하동에서 노래 잘하기로 유명한 소년 정동원은 2018년 전국노래자랑 함양군 편에 출연, 우수상을 수상하며 데뷔를 했습니다. 이후 2019년 7월 영재발굴단, 11월 인간극장에 연달아 출연하며 본격적으로 본인의 이름을 알리게 되죠. 그리고 방송에서 정동원 부모님 이혼, 정동원 할아버지 폐암 등 안타까운 가정사가 알려지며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대중들에게 눈도장을 찍은 정동원은 TV조선에서 제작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의 참가자로 출연했고, 어린 나이에 아마추어임에도 불구 성인 참가자와 프로 가수들을 뛰어넘는 월등한 실력으로 탑 5순위까지 올라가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폐암으로 투병 중이시던 할아버지가 결국 돌아가시고 정동원이 조부상을 치르는 내용이 방송에 나와 다시 한번 정동원과 팬들은 큰 슬픔을 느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정동원 군은 본인의 꿈이자 할아버지의 꿈을 위해 다시 한번 힘을 냈고 끝까지 미스터 트롯 경연을 완주하며 성공적으로 경연을 마치게 되었죠. 이런 정동원의 모습에 감동을 받아서였을까요? 그의 팬들은 전보다 더 많아졌고 프로그램이 끝나도 많은 광고와 방송이 물밑듯 들어와 현재까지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14살 나이에 사는 집을 부시고 신축 건물을 올렸으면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히읗히읗. 건축 비용만 몇억 들었을 듯. 이렇게 인기가 하도 많은 정동원은 인기 스타인 만큼 루머도 참 많은데요. 어릴 적 부모님 이혼, 할아버지의 손에 양육, 새어머니가 아버지와 결혼 후 매니저로 재직. 이렇게 다사다난한 가정사라 많은 추측성 루머가 인터넷에 떠돌고 있으며 그중에 새어머니인 박수정 씨에 대한 루머가 가장 많다 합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처음엔 정동원 아버지가 매니저 박수정 씨는 자신의 아내가 아니라고 했지만 이후 인터뷰를 통해 아내가 맞다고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2. 정형돈, 한유라, 카페 폐업하니 다른 가게 커피 사먹네. 용산까지 감. 조은미 기자. 한유라가 운영하던 카페 문을 닫은 후 다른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는 일상을 공유했다.
코미디언 정형돈의 아내 한유라는 21일 본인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한 사진에는 차를 타고 이동하며 일회용 컵에 커피를 테이크아웃한 한유라의 모습이 담겨있다. 한유라는 사진에 OX트랙츠 커피 못 마시니 이제 용산까지 감이라는 글을 적었다. 그는 최근 운영하던 성북동 카페를 폐업한다는 소식을 전한 바 있다. 하루 카페를 이용하는 한유라는 달라진 일상이 시선을 모았다. 한편 방송작가 출신으로 개그맨 정형돈과 지난 2009년 결혼했다. 슬하에 쌍둥이 딸을 두고 있다.